298마디부터 오른손에 반음계 진행을 하면서 장식음의 코드도 하면서 뭔가 되게 의미심장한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근데 여기에 칼란도라는 음악 용어가 나와요. 칼란도는 점점 느리게 하면서 여리게 라는 뜻인데요. 워낙 빠른 템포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칼란도를 진행시키는 게 좀 어색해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또 어색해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는 사실 스케르초기 때문에 한 박에 하나 라고 셌지만 이렇게 칼란도나 ritardando 느려지는 부분에서는 그 박을 조금 쪼개서 진행을 시켜주시면 자연스럽게 느려지면서 그 다음 섹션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박을 쪼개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쪼개지는 박이 느려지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려지는 음악적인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트리오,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트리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굉장히 아름답죠? 사실 스케르초 1, 2, 4번의 트리오 부분들은 제가 다 너무 좋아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느린 트리오 부분에 멜로디 들으셨을까요? 이 멜로디는요, 실제로 폴란드의 크리스마스 캐롤 자장가 아기 예수라는 선율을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굉장히 서정적이면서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작은 음색 안에서 이 멜로디가 보통은 윗성부에 있는데 아랫성부에 있죠. 근데 또 엄지예요. 근데 엄지는 되게 힘이 센 친구라서 툭툭 튀어나오기 쉽기 때문에 항상 칠 때 계속 컨트롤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5번은 종소리처럼 계속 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한 연습을 요구하는 트리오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트리오를 연주하실 때는 사실 멜로디가 너무 아름답다 보니까 그 아름다운 멜로디를 표현하다가 좀 매번 매 마디마다 루바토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거를 최대한 꾹꾹 참으시고 굉장히 일정한 간격으로 진행을 하시면서 오히려 rubato보다는 악상 그리고 음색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특히나 악상의 변화를 많이 표현해 주시는 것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이 트리오에서 이 부분이 1주제였다면요, 2주제도 있는데요. 2주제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이 2주제, 이 아름다운 2주제 이후에 또 다시 제1주제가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2주제는 또 뒤에 한 번 더 나오는데요. 그때는 이게 2주제가 1주제와는 다르게 화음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올 때는 윗소리를 조금 더 들려주시고, 두 번째 나올 때는 알토 성부를 조금 더 내주시면 이 반복이 조금 다르게 들리면서 더 표현력이 좋게 들릴 것 같아서 저는 그 방법을 좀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382마디부터 제가 한번 연주해 볼게요. 자, 굉장히 아름다웠고 서정적인 트리오에 뭐가 나왔는지 이제 눈치채시겠죠? 맨 처음에 오프닝에 나왔던 코드가 갑자기 나왔어요. 하면서 이 오프닝에 나왔던 코드를 넣어주면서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올지 조금 벌써 예상이 가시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곡이 흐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코다를 한번 가볼 텐데요.
굉장히 격정적이죠. 그동안 나왔던 분위기와는 또 다른 분위기인데요. 오른손에 굉장히 빠른 8분음표가 연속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악상도 포르테, 포르티시모, 그리고 포르티시시모까지 굉장히 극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코다 부분을 치실 때는 포르티시모라고 악보에 쓰여 있어도 여기서 내가 진행을 어떻게 할 거며 내가 여기서 더 커지고 싶다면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포르티시모로 치기보다는 조금 더 아래 악상, 그러니까 포르테나 메조 포르테를 다시 꺼내서 이렇게 포르티시모까지 빌드업을 해주시는 계획을 짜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 저희 594마디를 보시면요, 포르티시시모로 이 코드가 한번 나오거든요. 한번 나오는데 그 뒤에 이거가 다 악센트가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쳐버린다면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날 거고 음악적으로 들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거 코드를 한번 크게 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선 페달을 하나를 쭉 연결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 울림을 활용해서 두 번째 코드는 좀 작게 시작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크레센도는 써져 있지 않지만 크레센도를 만들어주면 굉장히 음악적으로 들리겠죠? 그래서 아무리 큰 소리라도 이런 악보에 써져 있는 대로 치다 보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거부감이 <laughs> 들 수 있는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계획을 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아주 마지막을 한번 제가 연주해 볼게요. 자, 이렇게 곡이 끝났는데요. 이 코드가 나오기 직전에 들으셨나요? 반음계가 여기부터 어디까지 올라가죠? 여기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총 4옥타브를 진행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4옥타브를 사실상 모든 음을 치면서 가는 거예요. 굉장히 극적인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컨트롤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컨트롤이란 무엇이냐면 속도와 악상이 일치해야 되는 거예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안 되고요. 악상도 너무 크면은 이 4옥타브를 가는 동안 여러분들께서 너무 힘들어져서 그 다음에 코드에 힘이 다 빠져서 코드를 다 다른 음을 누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반음계를 하실 땐 페달의 효과를 이용하셔서 너무 빠르지 않게 그리고 너무 크지 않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주 격렬하면서 격정적이고 그러면서도 아름다운 이제 쇼팽 스케르초 1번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